그 뭐지? 십사 일부터 계속 열한 시.
열한 시. 응, 네 번만, 네 번만. 알겠지? 응. 자, 오늘 갑시다. 자, 오케이. 백칠십육입니다. 페이지 백칠십육 쪽입니다. 자, 페이지 백칠십육에 자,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일이죠. 그죠? 자, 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사인 그래프는 요렇게 생겼죠. 자, 영에서 출발해서 파이까지 갔다 오는 거야. 이렇게 구십 도일 때 일을 찍고 파이일 때 백팔십일 때 영 가다가 쭉 다시 이백칠십 도일 때 마이너스 일 찍고 삼백육십 도일 때 이 파이일 때 다시 원위치에서 이렇게 볼록 위로 볼록부터 먼저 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원위치. 그래서 여기가 파이 지점이고 여기가 이 파이 지점이고 뭐 여기까지 이해되죠? 여기가 사인 그래프예요. y는 사인 x의 그래프입니다. 그런데 사인 그래프의 특징은 어떤 특징들이 있냐면, 자, 얘들아, 예를 들어 뭐 예를 들어 뭐 십 도를 갔어. 십 도. 뭐 여기가 파이 어떤 세타만큼 갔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요 세타만큼 갔을 때 값이 있겠죠? 값이? 그렇죠? 그런데 여기가 파이란 말이야. 파이에서 요 세타랑 똑같은 각만큼 요렇게 가보는 거야. 그러면 위치가 이 별의 위치랑 같을까 다를까라는 거예요. 같을까 다를까? 같겠죠, 값이. 왜? 이게 대칭성이 있는 주기함수거든. 그러니까 영에서부터 세타만큼 간 값의 함수값과 파이, 파이가 왜 파이를 기준으로 말하는 거냐면 얘가 지금 영이잖아, 함수값이. 근데 여기도 지금 함수값이 영이라는 걸 말하고 있는 거야. 어, 파이에서 영을 말, 파이에서 영을 만났네. 아, 그럼 저 위치에서 이런 뜻인 거야. 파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영에서 오른쪽으로 십 도만큼 갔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 예를 들면. 그러면 영에서 왼쪽으로 십 도만큼 갔을 때 이런 느낌이기도 한 거야. 간마, 가마, 말하자면. 그러면 여기가 내가 예를 들어 십 도만큼 갔다고 치자고. 그럼 여기가 백팔십 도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서 십 도만큼 간 값, 즉 여기가 얼마겠어? 백칠십 도겠지. 백칠십 도. 그쵸? 그러면 여기 십 도의 위치와 백칠십 도의 위치 함수값이 어떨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어떨 것 같아? 같지? 그치? 이게 대칭성이 있는 함수의 그래프이기 때문에 같은 위치만큼, 같은 간격만큼 가면 같은 간격만큼 올라간다가 규-, 이게, 이게 같은 그래프의 특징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정리를 하면, 자, 무슨 뜻이냐면 사인에다가 어떤 각만큼 갔을 때 값과 사인에서 파이에서 그만큼을 빼. 똑같이 십 도면 십 도, 이십 도면 이십 도, 삼십 도면 삼십 도 이런 느낌인 거야. 그 값 두 개가 어떻다고? 같다고, 같다고 이런 느낌인 거야. 자, 사인에서 세타만큼 간 값 요거랑 이번에는 파이를 기준으로 앞으로 가보자. 조금 아까는 파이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당겨왔거든? 빼기를 한 거야. 그런데 앞으로 진, 전진해보자. 앞으로. 그럼 앞으로 전진을 하면 내가 백구십 도가 되겠지. 백구십 도. 그쵸? 그러면 여기 값은 아까 여기가 별이었는데 그럼 여기는 뭐라고 부를 수 있겠어? 그렇지. 마이너스 느낌이 오죠. 그쵸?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에 해당되는 값일 거라는 거를 눈치가 채지잖아. 이런 특징들을 저 그래프를 통해서 기억하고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사인에다가 파이에다가 세타만큼 아까는 뺀 거는 같아요, 값이. 그런데 더한 거는 마이너스를 붙이면 돼요. 여기 마이너스가 생기는 거야. 이렇게 마이너스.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이면 돼. 이거는 원래 세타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값이랑 같아요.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이해 안 돼? 이해돼? 이해됐어? 자, 그러면 자, 사인의 일 도는 누구랑 같겠어? 백팔십구 도랑 같겠지. 그지? 아이고. 아니지. 사인의 백칠십구랑 같겠지 않을까? 한 번 더. 사인의 이십 도는 누구랑 같겠어? 사인의 백육십 도랑 같겠지. 사인의 삼분의 파이는 누구랑 같겠어? 호도법으로 말하면 호도법으로 대답해야지. 사인의 삼분의, 그렇지, 삼분의 이 파이랑 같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일 번 보자. 일 번. 일 번. 자, 또 하나, 또 하나 힌트를 좀 알려줄게. 이거는 다른 또 이거다. 자, 볼게요. 자, 사인은, 음, 각변환 공식에서 이런 것도 배웠단 말이야. 각변환 공식에서. 우리가 각변환 공식에서 일 단계가 뭐였냐면 부호를 정해라. 두 번째. 그 다음에 부호 결정해라. 그 다음에 각을 어떻게 하라고 했지? 각을 이분의 n파이 플러스 알파로 고쳐라. 했죠? 이렇게 각을 구십 도 기준으로 이렇게 고쳐라. 그 다음 세 번째. 그 다음에 어떻게 했지? n이, 요 n, 요 n. 변환했잖아. 고쳤잖아. 그 이분의 n이라고 했는데 이 n이 짝수이면 어떻게 된다고?
그대로.
그렇지, 그대로. n이 홀수이면 사인은 코사인으로 변신, 코사인은 사인으로 변신, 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일로 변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있으면 사실 요거를 다 외우고 있지 않아도 그냥 한 큐에 다 클리어할 수 있는 아주 막강한 공식이야. 이런 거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하나 그래프의 특징들을 다 알고 있지 않아도 그래프의 값을 확실하게 바로 구할 수도 있어. 알겠지? 자, 그래서 요거 되게 중요한데 예를 들어 사인 일 예를 들어 팔십구 도가 있다고 보자고. 사인 팔십구 도가 있다 보자고. 사인 팔십구 도는, 자, 보자. 사인 팔십구 도는 일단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가 영 도고 여기는 구십 도고 여기는 백팔십 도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여기를 말하는 거죠, 여기. 그죠? 일사분면. 그러면 일단 각의 부호는 뭐예요? 라고 말하면 그렇죠. 플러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자, 우리가 각을 이분의 n파이 플러스 구십, 그러니까 구십 도 플러스 이걸로 고쳐라 했으니까 사인 구십 빼기 일 이렇게 고칠 수 있는 거죠. 이해 안 돼? 돼? 되죠? 그러면 사인을 구십분의, 그러니까 여기 이분의 n파이가 구십 도, 구십 도 곱하기 n 이렇게 표현된 거야. 지금 이게, 이게 이거랑 같은 말인 거랑 이거랑. 그 여기 구십 도 곱하기 n이 지금 무엇이라는 얘기인 거야, 여기가. 일. 그럼 일이 짝수라는 거야. 홀수라는 거야. 홀수. 아까 홀수면 주원아.
사인 코사인
그럼 지금 이거 뭐랑 같다고 말해야 돼? 시작. 플러스 코사인 일 도랑 같다는 걸 말하는 거야.
코사인.
그렇지. 지금 얘가 얘가 이렇게 변신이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더 풀어보자. 자, 필수 문제 십이 번 갈게요. 필수 문제 십이 번. 자, 필수 문제 십이 번. 선생님이 지금 방금 각변환을 통해서 자, 사인은 누, 사인 팔십구는 누구랑 같다고 지금 방금 선생님이랑 구했죠, 여러분들이? 어? 사인 팔십구 도는 코사인 일 도랑 같다는 걸 지금 방금 구했지. 그지? 그런데 지금 문제를 보니까 필수 문제 십이 번 문제를 보니까 사인 제곱 일 도 더하기 사인 제곱 이 더하기 땡땡땡땡땡 어디까지 갔어? 사인 제곱 팔십구 더하기 사인 제곱 구십 이렇게 끝났죠. 그죠? 자, 근데 이거를 보는 순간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 아, 맞다. 우리 배운 것 중에 사인 제곱 세타랑 코사인 제곱 세타를 더하면 뭐였지? 일. 이거였군. 이거였. 이게 무슨 공식이 있었는데, 아, 맞다. 이 공식이지. 이게 머릿속에 떠올라야 돼. 근데 지금 보니까 코사인이 한 개도 없어. 그죠? 그러니까 저걸 써먹을 수가 없어. 그치? 근데 여기 지금 내가 방금 힌트를 얘가 얘라는 걸 너희들한테 알려주려고 이걸 미리 잠깐 한 거야, 이렇게. 그럼 얘가 뭘로 바뀔 수는 있어? 코사인 제곱 일로 바뀔 수는 있지. 그러면 사인 제곱 일 도랑 여기에 있는 코사인 제곱 일 도랑 만나면 뭐가 돼? 일이 되겠죠. 일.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여기 옆에 또 사인 제곱 이가 있을 거잖아. 그죠? 그 다음 그 앞에 얘 사인 팔십구 도 앞에 누구 있어? 사인 팔십팔 도가 있겠지. 팔십구 도 앞에는. 그죠? 그럼 얘는 또 누구랑 같겠어? 코사인 제곱 이겠죠. 왜? 아까 전에 배웠잖아. 코사, 사인 팔십팔 도는 코사인 몇 도랑 같다고? 이 도랑 같다고. 구십 빼기 이니까. 그죠? 아, 그럼 얘를 바꿔서 코사인 제곱 이랑 코사인 제곱 이랑 만나면 얘네들도 뭐가 돼야 돼?
뭐가 돼야 돼? 일. 그럼 삼은 팔십칠, 사는 팔십육, 오는 팔십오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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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 이렇게 이렇게 만나. 몇 개가 만나. 지금 현재 몇 개가 있어? 일부터 구십 개가 있지. 구십 개. 그렇게 만나다 보면은 몇 쌍이 나와. 몇 쌍? 사십사 쌍이 나와. 사십사 쌍. 사십사 쌍이 나오고 그 다음에 문제는 사인 사십오는 짝꿍이 없어. 사인 사십오는 하나니까. 그쵸? 그 다음 사인 구십도 짝꿍이 없어. 맞아? 근데 얘네들 지금 다 제곱이야. 그럼 요것도 제곱이고 요것도 제곱이고 요렇게 되어 있는 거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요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요렇게 답이 나와. 그럼 사십사 쌍이니까 이건 답은 얼마야? 사십사. 왜? 쌍 하나당 일이니까. 그죠? 그런 얘기 됐고 사인 사십오 도는 얼마라고 배웠지? 이분의 루트 이를 제곱했더니
사분의
그렇지. 이분의 일이라고 배웠고, 자, 사인 구십은 뭐라고 배웠지? 일이라고 배웠지. 그걸 제곱했더니 일. 그러니까 정답은 사십오와 이분의 일이 정답이겠지. 이해 안 돼? 돼? 돼요? 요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저, 개념 노트에다가 하나만 더 여러분들이 핫 라인, 한마디로 말하면 쇼컷, 조금 더 알고 있으면 완전 좋을 법한 팁을 하나 주면, 자, 이런 거 적어놨었어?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인 거 적어놨었어? 그거 적은 거 밑에다가 적으셔도 돼요. 요런 거, 요, 요거 적은 거 밑에다가. 자, 사인과 코사인은 이렇게, 이렇게 적으세요. 사인과 코사인은 요런 느낌이에요. 구십 도, 얘, 여기 자리하고 여기 자리랑 더해서, 요 자리하고 여기 자리에 있는 애 더해서 합해서 이분의 파이, 즉 합해서 구십 도이면 같습니다. 알겠죠? 무조건 사인하고 코사인은 세타와 그 여기 알파 자리에 있는 자리에 있는 두 개를 더해서 구십 도, 즉 이분의 파이가 되는 일 대일 때는 무조건 같다. 등호가 성립해, 등호가. 알겠죠? 자, 필수 문제 십삼 번.
됐어요? 자, 필수문제 십삼 번 한번 선생님이랑 이제 한번 풀어보자. 자, 요렇게 이제 사인 그래프를 좀 분석에 대한 느낌으로 좀 문제를 풀어보라는 거야. 자, 우리가 어떤 값이 있는데 여기 값이, 요, 요 값이 얼마인지 알 수가 없어. 왜냐면 구십 도가 여기 있거든. 구십 도가. 구십 도가 여기가 이분의 파이잖아. 거기에서 얼마만큼 뺐단 얘기잖아, 지금. 그러니까 얼마만큼 뺐으니까 여기가 한 요 정도를? 어, 잠깐만. 그렇게 하지 말고, 음, 얘를 제곱을 보지 말고, 잠깐만 보지 말고 그냥 요것만 먼저 볼게. 알겠지? 제곱이 있으면 괜히 너희들 헷갈릴까봐 그러는 거야. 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일 사분면, 여기 이 사분면, 여기 삼 사분면, 여기 사 사분면 이렇게 갈게요. 자, 보자. 이분의 파이, 즉 구십 도에서 얼마만큼을 뺐대? 이걸로 하지 마자. 그럼 세타로 하지 말고 그래프로 하지 말고 요걸로 해볼게. 자, 어, 일, 이, 삼, 사가 있는데 이분의 파이가 구십 도 여기를 말하는 거지. 지금 사 사분면이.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러면은 일단 부호가 뭐야? 일단 부호가 뭐야? 일단 사인이지만 여기는 all이잖아. all care 다 해주는 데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일 사분면이니까 플러스야. 자, 이분의 파이니까 바뀌어 안 바뀌어? 아까 했잖아. 이분의 파이니까 홀수니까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 뭐로 바뀌어? 그렇지. 코사인으로 바뀌어. 코사인. 선생님, 여기가 플러스 때가 있고 여기 마이너스 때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것 때문에 헷갈린 친구들 되게 많거든. 이게 무슨 차이인지 설명해 줄게. 자, 플러스로 가면 이 사분면으로 바뀌지. 그리고 마이너스로 가면 일 사분면으로 바뀌지. 얘의 역할은 사분면의 역할을 하는 거야. 그냥 여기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해서 사분면이 정해지면 부호가 결정이 되지. 그리고 나면 얘 역할이 끝난 거야. 그러니까 다른 걸 고민하지 마, 얘들아. 걔의 역할이 끝나면 그 역할 때문에 걔가 역할이 끝났으면 거기서 나온 플러스 마이너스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그냥 코사인 세타인 거야. 왜냐하면 내가 아이들을 많이 가르쳐 보니까 이거를 플러스로 할 때랑 이 마이너스를 할 때랑 여기다가 선생님 마이너스 세타 붙이는 거 아니에요? 플러스 세타 붙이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어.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걸 말해주는 거야. 여기가 플러스 세타든 마이너스 세타든 그냥 세타가 오면 돼, 얘들아. 알겠어? 그러니까 니네가 여기서 구십을 빼기 이십을 하든 구십을 플러스 빼기 이십을 하든 여기는 항상 이십 도라는 걸 말하라고. 이유는 야, 구십 도 플러스 이십을 하면 여기 백십이니까 여기로 가는 거고 칠십이니까 일로 오는 거야 역할이기 때문에 그 이십은 거기서 아까 역할을 끝낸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는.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가 세타가 들어갔어. 그러면 얘 역할은 일단 뭐라고? 플러스, 그 다음에 코사인으로 바뀌었어. 그 다음 세타야. 여기까지 이해 안 돼? 근데 바깥에 원래 제곱이 있었단 말이야. 원래. 원래 있었어. 그러니까 이 상태로 먼저 제곱을 보지 말고 얘들아, 보지 말고 각변환을 시작해. 그 다음에 나서 제곱을 맨 마지막에 하면 돼. 내가 구한 거에다가. 그럼 사실, 그럼 사실 마이너스도 사실 고민할 필요가 없어. 왜? 얘가 사실 마이너스로 나왔다 쳐. 마이너스 사인 세타로 나왔다 쳐. 근데 조-, 제곱을 할 거잖아. 이 상태에서 제곱을 할 거잖아. 그럼 뭐로 무조건 바뀌겠어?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돼 안 돼? 이해되죠? 어쨌든 anyway 지금은 사인, 코사인 제곱 세타야. 그렇지? 그 다음 여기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이유는 이분의 이 파니까. 안 바뀌어. 그러니까 여기는 시작 사인 세타. 선생님 왜 안 해? 아무것도? 제곱이잖아. 방금 했잖아. 제곱이니까 얘가 플러스든지 마이너스 상관없지 뭐. 사실은. 알겠지? 얘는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 뭐로 바뀌어? 코사인 제곱 세타. 여기는 사인 제곱 세타. 이해 안 돼? 돼. 끝. 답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되게 고민하지 말고 이게 복잡하게 나오지 않아도 복잡하게 나와도 아까 말한 그 각변환 공식 하나만 알고 있으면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거야. 알겠어? 아까 선생님이 그래프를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주려고 그래프 그렸다가 멈췄는데 잠깐 그래프로 접근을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설명을 조금 해줘 보면 내가 어떤 값이 있다는 거야. 가-, 어떤 값이 여기, 여기가 이분의 파이야. 여기가 이분의 파이. 얼마만큼 세타만큼 왔다고 가정해봐. 요만큼이 세타라고 해보자. 요만큼. 응? 구십 도에서 한 요, 한, 한, 한 칸? 요 정도 벌어진 게 세타야. 야, 이렇게 약속을 했대. 그 요 값이야. 요 값을. 요 값을 제곱하고 그 다음 파이 빼기 세타니까 여기가 파이잖아. 요만 느낌 알겠어? 여기 파이 빼기 세타니까 여기서 또 여기 요만큼 갔어. 여기. 근데 이, 이, 이 정도 폭하고 이 정도 폭이 같다라는 걸 우리가 확신할 수 없죠. 그래프 상으로는. 왜냐하면 여기가 한 칸인데 여기서부터 한 칸 가는 거야. 여기서부터 세타가를 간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이만큼 왔잖아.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예를 들어 여기가 다섯 칸이라고 보자고. 다섯 칸이라고 보면 여기서 한 칸 간 거랑 이렇게 한 칸 간 거랑 여기서 한 칸 간 거랑 값이 어때? 너무 지금은 우리가 모든 값을 다 알고 있지 않거든. 이거는 직선의 방정식이 아니잖아. 직선의 방정식이 아니라 여기 값이 일이고 여기 값이 영이고 삼십 도 가면 이분의 일이고 사십오 도 가면 이분의 루트 이고 구십삼, 육, 이건, 이거긴 한데 십 도 가면 일 도 가면. 정확하게 길이를 가, 곡선이기 때문에 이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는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그래프로 해결하려고 하면 굉장히 여러분들 머릿속에 헬이 와야 되는 거야. 왜? 여기서는 한 칸이지만 이쪽에서 한 칸 가면 이게 그래프가 이 위치가 이렇게 달라질 거란 말이야. 그럼 이 값의 제곱과 이 값의 제곱의 특징들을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다 그 값을 기억하고 있지 않고 그걸 찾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각변환 공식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밑에 있는 거 한번 보자, 얘들아. 자, 그 이백삼십육 번에 일 번은 코사인 라인이지. 그치? 코사인은 아까 선생님이 아까 말해준 거 뭐야? 얘들아? 사인하고 코사인은 여기 각들을 몇 도 더해서 몇 도가 되면 구십 도가 되면 어떻다고 했지? 같다고 했어. 같다고. 그러면 첫 번째 사인 코사인 제곱 영 도 더하기 코사인 제곱 일 도 더하기 이렇게 바, 많잖아. 근데 지금 맨 마지막 칸에 보면 코사인 제곱 구십은 누구랑 같은 거야 그러면? 코사인 제곱 구십은 누구랑 같은 거야? 이백삼십육 쪽에 문제 이백삼십육 번에 일 번 코사인 제곱 영 도, 코사인 제곱 일 도, 코사인 제곱 이 도, 땡땡땡땡, 코사인 제곱 팔십구 도, 코사인 제곱 구십 도 이렇게 갔잖아? 그러면 얘랑 여기 코사인 제곱 구십은 누구랑 같냐고? 사인 제곱 영이지. 아까 말했잖아. 사인하고 코사인 자리에 더해서 구십이면 같다니까? 그 이미 구십 다 갖고 있으니까 사인이 가져갈 게 없으니까 사인 영이에요. 얘는 사인 영으로 취급해야지. 사인 영. 그러니까 얘네 둘이 만나면 뭐 돼? 만나면 제곱 제곱 더하니까 일. 그 다음 팔십구 도는 누구랑 같은 거야? 사인 제곱 일이랑 같아야지. 이것도 이것도 이렇게 처리해야지. 그 얘도 일이야. 또 얘도 일이고. 그 여기 팔십팔이 있겠지? 그 팔은 팔십팔은 사인 제곱 이랑 같으니까 얘네 둘도 얼마 돼? 일 이렇게 돼야지. 지금 이거 여기 몇 개야 지금? 코사인. 항이 몇 개 항이? 구십. 봐. 문제를 봐. 문제를. 일 번. 항이 몇 개 항이? 영부터 출발해서 구십일 개죠. 그 구십일 개니까 쌍이 몇 쌍 나와야 돼? 사십오 쌍. 그치? 그리고 하나 남지? 누가 남아?
코사인 사십오 도는 짝꿍이 없잖아. 갈 데가 없으니까. 그치? 사십오 쌍이랑 코사인 제곱 사십오 도가 남는단 말이야. 그럼 사십오 쌍은 이게 한 쌍당 일을 만드는 애들이니까 사십오일 거고, 코사인 제곱 사십오 도는 얼마였지? 코사인 사십오가 이분의 일인데 그걸 제, 이분의 루트 이인데 그걸 제곱하니까 이분의 일. 정답은 사십오와 이분의 일. 맞아 안 맞아? 맞죠? 자, 그 다음 우리가 아까 각변환에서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뀌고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고 탄젠트는 뭐로 바뀐다 그랬어? 탄젠트 분의 일로 바뀐다고 그랬어. 탄젠트 분의 일. 그러면 거기서 백삼십육 번에 이 번을 보시면 탄젠트 일 곱하기 탄젠트 이 곱하기 탄젠트 삼 곱하기 탄젠트 사 땡땡땡땡 어디까지 갔어? 탄젠트 팔십구까지 갔어. 탄젠트 탄젠트 팔십구까지 갔어. 그럼 탄젠트 팔십구 한번 해볼까? 시작. 탄젠트 팔십구 도는 탄젠트 몇 도 빼기 뭐야? 구십 도 빼기 일이잖아. 그죠? 그럼 이거 아까 구십 곱하기 구십에 n 이거니까 여기 n이 얼마란 소리야? 일, 한 개. 그 홀수, 짝수. 홀수. 그럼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 어떻게? 코스, 탄젠트 일분의 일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럼 얘가 체인지 되는 거 뭘로? 탄젠트 일분의 일 이렇게 바뀌었어. 이렇게. 이 자리가. 그 얘는 누구랑 지워져? 탄젠트랑 탄젠트 일이랑 지워지지. 그죠? 그럼 팔십팔은 또 누굴 지워? 이를 지우겠지. 탄젠트 팔십칠은 누굴 지워? 삼을 지우겠지. 그 지우다 보면 못 지워진 애는 한, 한 개가 남아. 누구? 그치. 사십오 도는 또 짝꿍이 또 없지, 혼자. 그럼 탄젠트 사십오 도 하나만 딱 남고 나머지는 지워지고 나니까 일, 지워지고 나니까 일, 지워지고 나니까 일. 그럼 일 곱하기가 있으니까 필요 없죠. 곱하기 일이니까. 근데 얘 하나밖에 안 남는단, 안 남는단 말이야. 근데 이거 값을 알아. 우리가 얼마지? 일. 그럼 결론은 이거 저한테 다 곱해도 정답은 일이라는 거야. 이해돼? 이해돼? 자, 밑에 거 한번 해봐. 이백삼십칠 번.
얘들아, 풀렸어, 안 풀렸어? 풀렸어, 안 풀렸어? 풀렸어? 오케이, 그럼 끊어서 가자.